자, 오늘은 김치찌개를 만들 건데요. 김치찌개 이거 김장김치 배추 4분의 1쪽이죠. 요거 있으면 되고, 그리고 된장 있으면 되고, 마늘 있으면 되고, 그리고 쪽파예요. 쪽파 이거 200g 하고, 그리고 이제 건새우, 건멸치, 그리고 이거 목이버섯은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저희는 이제 명절 때 쓰다 남은 게 있어서 넣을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땡초 서너 개. 예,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김장김치 4분의 1쪽은 이렇게 물로 깨끗이 씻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저는 안 쓸고 이렇게 칼집을 내갖고 좀 길게 찢을 거예요. 이렇게 칼집을 내갖고 요거를 손으로 길게 찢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준비가 됐고 불을 켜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 불을 한 중간 불 정도 할게요. 그래갖고 요 팬에다가 식용유 조금 두르고, 그리고 이거 아까 손질해 갖고 이렇게 찢어 놓은 거예요. 먹기 좋게. 일단 넣고, 그리고 마늘 보통 이렇게 한 수저 정도, 크게 말고, 그리고 된장 요거 크게 한 수저 정도 요렇게 넣고, 요거를 볶을 거예요. 여기다가 우선 먼저 간이 배라고, 된장 간이 배라고. 불을 좀 세게 꺼졌나? 예, 요렇게 볶아줘요. 간이 벨 정도로만. 자, 요렇게 볶았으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래 볶아졌잖아요. 요런 식으로. 그러면 요래 갖고 요렇게 놓고, 여기다가 물 이거 1리터예요. 아, 500cc. 1리터이 아니고 500cc. 500cc만 넣고, 그리고 아까 이거 멸치하고 건새우 이 우린팩에 넣어갖고 이렇게 넣고 같이 끓여줘요. 뚜껑 덮고 이렇게 끓여줄 거예요.
자, 이게 이렇게 끓기 시작해요. 끓기 시작하면은 뚜껑을 열고, 자, 요래 갖고 물이 자박자박하죠? 그러면 이때 아까 파, 쪽파 200g 손질한 거 넣을 거예요. 여기다 넣고 된장을 한 숟갈쯤 여기다 이렇게 발라주듯이, 이렇게. 그러면 이게 끓으면서 된장 맛이 여기 배거든요. 뭐든지 쉽게 쉽게. 요래 갖고 이제 또 한 번 더 끓여줄 거예요. 뚜껑을 덮고, 자, 그러면 이렇게 끓지요. 그러면 파에서도 물이 나올 것이고, 김치에서도 물이 나올 것이고, 그죠? 우린팩은 그냥 냅두면 되고요. 그럼 요래 갖고 물을 한 300cc나 200cc쯤 더 부으면 돼요. 이렇게 붓고, 여기다가 이제 목이버섯 저희는 이게 있어서 넣는 거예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땡초 아까 쓸어 놓은 거 이래 넣고 한 소끔 끓여요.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한 소끔 끓으면은 한번 볼게요. 아, 맛있겠다 정말. 어우, 너무 맛있다. 자, 이제 이게 다 된 거예요. 참 간단하죠? 그리고 이제 우린팩은 이때 빼주면 돼요. 꼭 짜갖고 이때 빼주고. 자, 그럼 제가 한 맛을 볼게요. 밥하고요. 자, 이렇게 끓는 상태에서 불을 끄고, 불을 일단 끄고, 이거 얼마나 맛있겠어요. 요 밥에다가, 아, 맛있겠다 정말. 김치 하나 얹이고, 파 하나 얹이고, 파 요렇게 얹이고, 이거 진짜 맛이 미쳤어요. 이렇게 해 먹으면. 자, 여러분 한 입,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아, 맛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끝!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고 행복과 건강 올해는 많이 많이 만드세요. 자, 오늘은 여기서 끝!